작다고 얕보지 마. 작다고 얕보지 마.
시련이 두렵다면
주인님과 함께 신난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게헨나 급양부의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짜잔! 드디어.
백귀야행 연합학원 소속 백화요란 돌격대장 후아 렌게 여기에 등장! 선생님, 아, 아니 스승님을 돕는 일도 청춘 활동도 전력을 다할 테니 잘 부탁해.
우라와 하나코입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 가지로?